안녕하세요. 디렉터 임유미입니다. 젤리베베 분위기가 엄청 좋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들어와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솔직히 그렇게 일을 잘하는 사업자는 아니에요. 오히려 여기 계신 분들이 훨씬 저보다 더 잘하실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먼저 유사나를 시작했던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겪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유사나를 굉장히 빨리 접했어요. 2013년 그때 큰아이가 3살이었는데 아토피가 좀 심했어요. 왜 애들 아프면 엄마들 어떻게 해요? 좋다는 거 다 검색해서 먹여보고 막 발라보고 막 그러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근데 그렇게 처음 만난 것이 바로 유사니멀즈 그리고 후라바놀 C300이었는데 3살 아이는 알약 잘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다 갈아서 먹였는데 전 더 이상 그렇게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말았어요. 이제 한 통 다 먹이겠다가. 그러다가 5년 후에 우연히 그냥 핸드폰을 바꾸러 유란스포선이 매장에 갔는데 거기서 이제 또 운명적 유사나를 만나게 된 거예요. 근데 거기서 제가 놀란 것은 아직도 후라바놀 유사니멀즈 그때 우리 아이한테 먹였던 것이 아직도 나오네? 그게 놀랐고 회사가 아직도 안 망하고 있네? 이것이 되게 놀라웠거든요. 왜냐면은 중간에 없어진 회사 되게 많잖아요. 다단계 회사들도 많이 없어졌고 근데 아직까지도 여전히 똑같은 이름으로 계속 나오고 있는 게 저에게는 조금 놀라웠거든요. 그런데 그때만 해도 저는 막 제품에 관심은 있었지만 아, 나 사업하고 싶어 이런 마음은 없었어요. 이미 저는 실패 경험도 있었고 다른 사람에게 뺏기치는 거 워낙 싫어했고 또 다른 사람 눈을 굉장히 의식을 많이 하는 사람이었더라고요. 그리고 별로 욕망도 없고 돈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근데 실패 경험이 있으니까 당연히 도전해보고 싶지도 않았고 다른 사람의 눈을 의식하니까 그냥 어설프게 시작해서 이렇게 싫잖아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나는 그냥 그렇게 그냥 살다가 욕망이나 돈에 관심 없는 줄 아는 사람으로 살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제 안에는 막 뜨거운 열정과 욕망이 있었고 그렇게 행복하고 싶었던 아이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더라고요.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고도 싶고 또 아픈 사람이 있으면 막 제품, 유사나 제품 좋으니까 막 한번 먹어보라고 하고 싶고 밥값, 커피값 내가 먼저 계산하고 싶은데 돈이 없으면 우리 어떻게 해요? 괜히 눈치 보고 마음이 좀 불편하잖아요. 제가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PPPS 처음 들었을 때 어우 너무 좋아요. 하지만 전 할 수 없어 속으로. 겉으로 얘기하지 않아요. 혼자 속으로 그건 내가 할 수 없는 영역. 프로모션 너무 좋아요. 하지만 그것은 내가 도전할 수 없는 남의 얘기. 그렇게 해서 얘기를 들어도 아 너무 좋네요. 하지만 저는 결코 도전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리스 너무 좋아서 막 그 사람이 꼭 해봤으면 좋겠다. 하지만 혹시 그 사람이 비싸다고 생각할까 봐 아니면 또 부담스럽게 또 안 할까 봐 조금 그 제품 한 통을 나눴어요. 개수를 나눠서 하나하나 그 가격을 막 나눠서 그 사람들한테 막 줬어요. 또 10%라도 좀 그 사람이 꼭 싸게 샀으면 좋겠잖아요. 좋았어. 그래서 어떻게든 자동 주문으로 걸어서 화요일날 받을 수 있게 이렇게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저의 마음에 그때 확신보다는 혹시나 하는 불안감, 또 이 사람이 혹시 비싸서 안 하게 될까 봐 하는 실패감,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도전조차 하지 못하는 그런 약간 찌질한 마음이 저에게 좀 있었던 거죠. 근데 저는 그걸 알지 못했어요. 근데 유사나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스폰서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아, 맞아. 나 옛날에 오락부장, 음악부장 하고 싶어 했고, 나 중심 항상 중간에 있는 거 센터 좋아하던 사람이었구나. 막 잊고 있었던 나를 막 발견하게 되면서 막 내면을 막 파고 파주시는 거예요, 스폰서님들이. 막 아름 스폰서님 막 저의 내면을 막 발견해 주시고, 막 어렸을 때 나에게 상처 있었던 부분을 막 건드려지면서 조금 저를 다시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발견되고 나니까 아, 이게 나의 문제점이 뭐였는지가 조금 이렇게 알게 되더라고요. 지금 혹시 내가 너무 찌질하다 생각하시는 분 있으세요? 아, 나 일 너무 잘하고 싶은데 나는 못할 것 같고 너무 두렵고, 아, 지금이라도 포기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으세요? 이 일은요, 10% 싸게 그 사람한테 먹게 해주는 것보다, 그 몇만 원 아껴주는 것보다 그 사람에게 내가 확신을 갖고 하루라도 이 사람 제품을 더 빨리 먹게 해주면 감사 인사 받는 일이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막 너무, 너무 많은 생각과 막 고민할 시간에 좀 고민하면서 조금씩 유사나를 전하면 되는 일이더라고요. 막 저도 처음에 이 일이 맞나? 나에게 아닌 것 같은데, 이 일 아닌 것 같아 고민하면서도 계속 유사나를 조금씩 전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어느새 막 소비자가 쌓이는 거예요. 지금은 안 주문했던 사람들이 나중에는 저를 찾더라고요. 그 제품을. 그리고 영양제가 궁금하면 저에게 전화를 하더라고요. 우리 애인 생기면 어떻게 해요? 한번 옛 기억 한번 더듬어 보세요. 그 사람 뭐 좋아하지? 어떻게 해주면 그 사람 좋아할까? 막 고민하잖아요. 이 사람 생각하다 보면, 아, 인스타에는 내가 어떻게 올려야 되지? 온건방에는 어떤 내용을 올릴까? 막 고민하잖아요. 처음에는 저는 소비자들 아무도 초대하지 않았어요. 온건방, 꽃청춘방 이런데. 왜냐면 혹시 그 사람 불편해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또 그게 또 불편하고 그 사람에게 후속 관리하는 것이 좀 어려웠거든요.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온건방 꽃청춘방 초대하면 저 혼자서는 힘들지만 다른 사람들이 막 도와주잖아요. 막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이런 걸 다 알 수 있고, 그리고 또 제품 사라고 연락하지 저는 말하지 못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막 얘기해 주잖아요. 그렇게 하고 나면 그곳에서 서로 도움받고 공유되는 정보 속에서 또 다른 주문으로 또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내 소비자가 있으니까 어때요? 또 고민하죠. 어떻게 어떤 글을 올릴까? 어떤 글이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될까? 이런 것들이 조금 저에게는 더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항상 스폰서님들이 이 일은 CEO가 되어야 하는 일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처음에는 그게 조금 이렇게 마음에 와닿지 않았거든요. 아, 이게 CEO? CEO가 어떤 거지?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이건 다 내 사업이잖아요. 왜 우리 주위에, 제 주위에 막 진짜 잘 나가는 학원장님들 막 계세요. 인스타 보면은 저 사람 너무 잘 나가고 괜히 내가 초라해지고 그 사람 세상 부러울 것 없는 사람들도 신학기가 되니까 이렇게 전단지를 접어서 그 안에 사탕을 넣고 돌리더라고요. 학원 홍보를 하고 하는 거 보면서 아, 이분들도 다 똑같구나. 세상 부러워 보이는 그분들도 원생 떨어질까 봐 고민하고 우리도 소비자 떨어질까 봐 우리 파트너 혹시 오토 끊을까 봐 막 고민하잖아요. 그 사람들도 계속 고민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학원이 더 잘 될까 새로운 시도와 변화를 항상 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유사나의 CEO인데 내가 사장인데 이렇게 하면 망하겠구나 생각했어요. 우리는 월세 들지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 좋은 일이 없잖아요. 이보다 더 좋은 일들이. 그래서 내가 달라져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생각을 바꾸고 애가 변하겠다고 생각하니까 쭈뼛쭈뼛 되던 것도 제가 좀 더 확신을 갖고 강하게 전달할 수 있게 됐고 10% 할인에 연연하던 제가 하루라도 빨리 그 사람 먼저 먹어보라고 그냥 일반 주문으로 해줬고 또 오가는 길 집안일 하면서 강의를 듣고 제가 마치 강사자 된 것처럼 막 연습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미래를 꿈꾸고 그리고 더 이상 막 프로모션 제 것이 아니던 프로모션이 이제 파트너와 함께하는 그 프로모션을 꿈꾸면서 제주도를 같이 가게 되는 꿈을 꾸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물론 저의 성향이나 이런 성격이 막 하루아침에 달라지진 않지만 이것 또한 또 변하더라고요. 저의 MBTI 성향이 ENFP였거든요. 막 계획 세우고 정리하는 거 싫어하고 목표를 정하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 얘기하지 않아요. 너무 못 지키면 너무 창피하잖아요. 다른 사람이 아는 것도 싫어. 나의 꿈을, 나의 목표를. 그런데 항상 우리 신랑은 정리, 청소 이런 걸 되게 강요하는 사람과 또 우리 스폰서님 어때요? 맨날 계획 세우고 비전 앞서 보여주시고 이렇게 스폰서님 덕분에 어느 정도 조금 내가 그걸 지키려고 노력했더니 저의 성향이 ENFJ로 변하더라고요. 근데 막 성향을 들어봤더니 ENFJ가 저한테 더 맞는 거예요. 그래서 왜 유사나를 내가 유사나를 그러니까 나에게 유사나를 맞추라고 하잖아요. 내가 유사나를 저에게 맞추라고 하잖아요. 그 과정이 결코 저에게는 쉽지는 않지만 우리 모두 다 여기 성공하고 싶은 분들 모이신 거잖아요. 때로는 나를 잘 모를 수 있어요. 내가 어떤 사람이. 그리고 내면의 소리를 내가 무시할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성공하고 싶은 이유는 모두 다 다르겠지만 우리의 마음을 끊임없이 챙기면서, 유사나가 뭐래요? 마음 끊임없이 챙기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나도 모르는 나를 파고 파서 결국은 내가 원하는 그 길을 포기하지 않고 여기 계신 분들 모두 함께 걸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생각을 바꾸는 것은 한 끝의 차이지만 그 끝의 차이가 확실히 여러분들을 변화시키고 성공의 길로 이끌어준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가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